아니, 아니. 나 옆에 차 타고 어디 가는데? 응? 어디 가는 거지?
다른 학교가 그게 어떻게 되는지 몰라가지고.
쉘터 가는 건가? 보이죠, 뚜니 가는 거.
네, 지금 내 앞에.
어, 쟤네 어디 가는지 한번 보고 와요.
<laughs>
오케이. 얘네 쉘터에서 쫓겨냈어. 쉘터로 들어가자.
어씨, 내가 먼저 갈 거야.
아, 들어가세요 회장님. 길 닦아놨습니다 회장님. 아싸, 삼렙 가방.
차 소리 나요. 내 쪽에.
오케이, 붙어드릴게요. 막판 나 빨리 내 차 타.
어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가줄게. 오케이, 그쪽으로 가줄게. 안 타? 뭐야, 막판 안 타네? 천천히. 나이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기절, 기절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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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오케이, 확인. 파밍해, 파밍해. 가려줄게. 먹었어?
응, 응.
나 뭐 먹을 거 있나 한번 보자.
나도, 나도. 얘 하나였어요?
오케이.
어, 얘 하나였어. 차 온다, 차 온다.
차 온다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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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세운다.
세웠다. 뚜니 붙어.
내 앞에 두 명. 둘 다 개피.
하나뿐?
둘 다 기절. 둘 다 기절. 한 명 확kill 냈고, 차 쪽에 한 명 더.
이제 그쪽에 있는데?
둘 다 확kill 냈어요 그냥.
하나 더 온다.
어,
온다.
제 친구인갑다.
내 앞에. 끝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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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
나이스.
뒤에 보급 떨어졌다. 뭐야?
어?
어?
보급 덜컹하는 소리 나는데 지금? 오른쪽에 차 한 대 지나간다. 150.
어, 차 온다.
다시야? 우리 앞에.
무시, 무시.
많다. 우리 양옆에 차 다 내 앞에 한 대 또 지나간다. 바로 킬.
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
뚜니가 두 명은 닦아줘야 우리가 하나씩 할 텐데.
뭐라고요? 내가 몇 명 닦아줘야 된다고?
두 명.
두 명.
두 명?
한 팀, 한 스쿼드 있으면 두 명 해주면은 우리가 이제.
내가 두 명 닦아줄게, 마마마. 뭐가 문제고?
<laughs> 뭐가 문제고?
오케이, 오케이.
확인.
그지, 언니, 여기 뒤로 와.
따개비 한 명.
와. 나이스. 나이스.
두 명 다 기절.
와.
와,
뚜니 언덕 밑에 봐줘.
확킬 들어왔다. 한 명.
나이스.
나이스.
200, 330 방향 쪽 조심해야 돼요.
뒤에 두 명인 것 같은데?
한 명 기절.
나이스. 이 저 친구 끝까지 봐줘.
앞돌에, 앞돌. 양각 잡혔다. 피해야 돼요 이거. 고춧가루 조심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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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뒤에 있어요. 봤어요?
305. 나이스.
죽었고, 여기 뒤에, 거기, 뚜니, 거기도 죽은데.
여기 두 명 있다. 여기 확인. 한 명 기절.
오케이, 글로 가야겠다, 우리. 어쨌든 자기장이 저쪽에 있네.
한 명 확킬 냈고. 쟤들 싸운다. 우리 뒤에도 있을 텐데 이거.
뒤에 두 명인 것 같은데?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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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뒤에 있어요. 봤어요?
우리 뒤에도 있을 텐데 이거.
아!
뒤에 있다. 발견, 확인.
뒤에 있어, 뒤에. 뒤에 뚜니 좀만 도와줘.
헐, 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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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
오케이, 오케이, 확인.
세 명이에요. 아!
붙어줄게.
뒤에 좀만 피해봐.
각 벌렸어. 아, 온다. 확킬 내려온다.
아, 나 죽어. 안 돼요.
와. 끝까지 다 벌렸다, 얘네.
어, 어.
뚜니 얘네 위에 다 먹었어요. 뚜니 얘네 위에 다 먹었어.
뒤에 있다 했잖아.
미안해, 미안해.
미안해, 미안해.
아이고.
거기 앞에. 나이스. 바로 앞에 있다, 바로 앞에.
응.
EJ 해야겠다, 이거.
이거 이제 해야겠다. 저기 한 명 누워있고. 내가 지금 여기서 쏘면 근데 위치가 들켜가지고 쏘질 못하겠네.
어, 저 긴다.
아니다, 긴다. 4대1 아니다 이거.
3대1, 3대 1대 1이다.
그니까 셋, 넷이잖아. 하나가 뭐 없잖아.
하나 쟤 바위 나무에서 보고 있는 애가 저쪽에 있어. 한 명 있어.
저쪽에 한 명 있어.
쟤네 싸우는 애.
아, 어.
끝이야, 끝이야. 저 바위에서 봤겠다, 뚜니. 나이스.
한 명 기절.
언덕 위에, 바위 위에.
차 위에. 저 위에 아직 해결 안 됐잖아.
천천히, 천천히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!
아,
아, 안 돼.
잘했어, 잘했어.
아까워.
진짜 잘했어.
아, 진짜 아깝다.
아, 연막을 앞에다가 뿌렸어야 되는데 멍청이.
조금 더 앞에 뿌렸어야 되는데.
맞아, 마음이 급해가지고 자리에다 뿌렸어.
괜찮아, 괜찮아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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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근데 진짜 잘했어.
잘했어. 응.